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 자냥이들이랑 데이트하거든요. 제가 최근에 다낭 여행을 다녀왔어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떨렸냐면은 그 다낭 여행 3박 5일 일정 동안
와, 여행 끝나면 바로 자냥이들이랑 데이트인데 진짜 어떡하지? 나 진짜 긴장해서 토가
네네네네 진짜 걱정을 계속 해왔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는 얼마나 더 했는지 아세요? 진짜 잠도 못 자고 그 약간의 설렘과 긴장감이 아주 그냥 오합지졸로 섞여가지고 진짜 몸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설상가상으로 제가 베트남 물이 좀 안 맞았던 건지 피부가 뒤집혔거든요? 굉장히 킹받거든요?
하필 왜 자냥이들이랑 데이트하는 이런 중요한 날에 앞서서 피부가 뒤집어지는 건지 진짜 너무 짜증나고 열받지만,
자냥이들이랑은 그 연남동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리고 오후 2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좀 일찍 만나서 점심을 먹을까 생각도 했는데 만나자마자 떨려 죽겠는데 점심 먹으러 가면은 저 진짜 긴장되는 상대 앞에서 밥 진짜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냥 점심을 간단하게 서로 드시고 오고 카페에 가서 좀 수다 좀 떨다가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자. 요렇게 탕탕탕이 나가지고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40분이고요. 저도 뭔가 간단하게 배를 조금 채우고 그러고 화장하고 준비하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냥이들 준비 잘하고 있죠? 맛있는 거 먹고 와요.
여러분, 뭘 차려서 먹으려고 하는데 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시키고 그 사이 화장을 좀 하려고요. 오는 동안. 뭘 먹을까? 파리바게트에서 시켜야겠다. 소세지빵 개맛있겠다. 치즈 소세지 페스츄리 먹어야겠다. 나 맞아, 초코소라빵이 최근에 먹고 싶었어. 네, 시켰습니다. 이제 저는 화장을 할게요, 여러분. 아, 진짜 오늘은 화장이 잘 돼야 될 텐데. 저 진짜 프로필 메이크업 찍었을 때보다 더 떨려요, 지금. 아, 그때보다 더 잘해야 되거든, 화장 진짜. 피부 상태가 굉장히 <laughs> 마이너스 10점. 아.
다크서클 진짜 없었는데 올해 생겼어요, 올해.
제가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갈 때도 제가 스스로 메이크업하고 갔는데 자냥이도 만날 때 진짜 전문가의 힘을 빌려서 메이크업 바꿔 가야 되나 이 생각까지 했어요, 진짜로. 그리고 또 부담되는 게 뭐냐면 자냥이들이랑 이렇게 노는 거 또 브이로그도 찍어야 하잖아. 이 촬영도 해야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자냥이들한테 긴장되는 마음 플러스 촬영을 해야 한다는 이 신경 쓰임, 이 모든 게 다 너무 긴장돼 미치겠어. 진짜 사실 이미 5만 가지의 그런 모든 경우의 수는 어제 자기 전에 다 생각을 했고요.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뭐.
아니 빵 언제 출발해? <laughs> 나 나가야 되는데 빵 안 오는 거 아니야?
빵 선생님 이제 좀 와주셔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여유롭지 않거든요.
오케이. 여러분 화장은 이렇게 끝났고요. 빵이 거의 다 도착하셨다는데 언제 온다는 건지. 머리부터 말립시다. 여러분 제가 요즘 진짜 너무너무 잘 쓰는 헤어 에센스 겸 헤어 오일이거든요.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바르면 하루 왼종일 머리에서 좋은 냄새가 나. 헤어드라이기 소리 줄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진짜 바본가 봐. 저 이거 머리 하는 것도 이 고데기로 하는 것도 이거 지금 찍었거든요? 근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 나 진짜 미치겠다. 지금 20분 동안 했는데. 아무튼 저 지금 머리를 했고요. 이거 바스트우드 고데기라고 그것까지 소개했거든요. 이거 바스트우드 고데기. 저 머리까지 이렇게 했어요. 이걸로 그냥 물결 고데기라 짭짭짭 찝어주면 돼요. 너무 과하게는 말고 딱 요렇게만 했습니다. 아 얘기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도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제가 하이라이터를 빼먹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어떻게 하이라이터 빼먹을 수 있냐, 진짜 너무 긴장했나 보다, 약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이라이트 했고요. 머리도 다 했고 이제 빨리 늦을 것 같아가지고 옷을 얼른 갈아입고 빵도 빠르게 흡입하고 그러고 가방 싸고 이제 나가도록 할게요. 원래는 제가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진짜 정 안 되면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잔향이들 줄 선물도 짐이 좀 많아가지고 일단은 버스 한번 보고 정 안 되겠다 싶으면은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왔어, 드디어. 그리고 오늘 착장은 이렇게 입었고요, 여러분. 이 옷도 제가 요즘에 잘 입고 있는 아사키 프레자키 옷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여기 옷이 핏이 너무 예뻐. 가족들 것까지 같이 시킨 거여가지고 일단 저는 요 소세지빵이랑 이 초코소라빵 먹고 싶거든요. 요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소세지가 진짜 튼실해. 어디를 갈지 카페나 식당을 좀 알아봤는데 일단은 식당은 제가 평소에 자주 가는 연남토마 유명하잖아요. 거기는 제가 예약을 해놨고 카페는 조금 큰 카페를 가고 싶었는데 알아보니까 최근에 생긴 되게 큰 카페가 있더라고요. 고민 중입니다. 제가 고3 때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 수험생활하면서. 약간 그때 PTSD가 살짝 올라온 것 같으면서도 약간 추억 돋는 맛있음이네요. 여전한 맛이야.
네, 여기서 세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지금 내렸어요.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만나다니. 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얼굴이 나와도 괜찮아요? 아, 정말요?
잠깐만, 내 영상을 대기시켜놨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일반 카메라랑 못생기게 나온 거 어쩔 수 없어요. 안녕. <laughs> 여러분 뭐 먹고 왔죠?
네.
다 잘했어요. 왜 이렇게 다들 말랐지? 그래도 월요일이라 사람이 그렇게 엄청 많진 않다, 그쵸?
<laughs> 아, 미치겠다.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친구랑 만났다 생각해. 아니, 브이로그를 제대로 담아야 되는데, 아. 제가 아직까지도 카메라 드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laughs> 이걸 이렇게 못 들겠어. 뭔지 알죠? 이렇게 들려면 누가 봐도 나 지금 촬영하는 것 같잖아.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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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야 돼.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쁘세요. 진짜 훨씬.
아싸.
진짜 완전 겨울
그거를 조금 이따가 여기다가 담아주겠어? 근데 다들 화장을 너무 잘한다.
저 그 영상 보고.
진짜?
진짜 눈썹.
아, 거짓말 치지 마.
제가 눈썹을 진짜 못 그렸었어요. 근데 영상 보고 에스쁘아 거 사고.
오, 에스쁘아 거 좋죠.
너무 좋아요, 진짜. 써먹어가지고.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예쁘죠?
딱이다.
다 같이 나 쳐다보니까. 소개 한 번씩 해줘도 돼요? 네. 나연님이고요. 20살. 아, 22살.
네.
22살.
아, 20살.
20살?
네.
20살?
아니, 25살.
아, 미안. 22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26살. 학교 다니고 있는 거예요?
졸업하고 직장 다니다가 9월에 그만두고 15일에 다시 찾고 있는데, 그래서 딱 이 시간이 딱 맞아가지고.
그럼 취업을 되게 일찍 했나 보다, 그쵸?
24살에 했다가 교수님이 추천해 주신 약간 계약직이어가지고 도서관에서 일하고 있어요.
오, 멋있다. 김, 아, 이, 헤인, 헤인, 헤인. 김혜인 씨예요?
네.
저도요.
저도 김혜인 씨예요.
그래요? 네. 남씨.
맞아요.
어, 맞아. 남민지, 김혜인, 김나연.
맞습니다.
다 외웠다. 네, 그렇습니다. 대학생이죠? 무슨 과예요?
미어.
멋있다.
진짜 안 맞아요.
진짜요?
무슨 과예요? 저는 국어국문학과예요.
제가 가고 싶은 과예요.
아, 진짜요?
저 국어 선생님 꿈이었거든요. 여러분도 봤어? 브이로그?
나연님.
아닙니다.
아니 이거 치약 패키지 너무 예뻐요.
그치?
네.
괜찮아? 진짜 괜찮아요?
너무
정말?
진짜 예쁘다.
저 이런 거 갖고 싶어요. 가득할 밖에 없거든요.
네. 사실 저도 하나
어?
아니면
아니, 진짜. 아니. 우리 준비한다고 말한 적 없잖아, 그치?
네. 뽑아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열어보세요.
에버랜드 거야.
아 진짜요? 갖고 싶다.
너무 감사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갖고 싶다.
잠깐만, 나 먼저 못 보겠어. 먼저 봐줄래요?
냄새부터
너무 나 봤어.
캔들.
나 봤어.
냄새. 내가 이니셜도 제가 원래 약간 7만 축하 이렇게 쓰려 했는데 이니셜이 안 들어가가지고 그냥 <laughs> 너무 오 맞아요.
주문제작? 그래서 여기서로 싹 봤어, 지금. 어, 심지어 카메라야. 맞죠? 너무 예쁜데요?
진짜.
아, 어떡해. 너무 너무 고마워요. 진짜 저 오늘 잊지 않을게요.
오늘 만나면은 눈화장을 정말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요. 저도.
잠깐만.
아이라인. 아이라인 너무 가까이서 보고 싶어요. 근데 확실히 뷰티유튜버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지냐님 얼굴 보면서 화장 어떻게 했지 다 보여요. 브이로그 많이 보니까 애교살 펜슬하고 언더라인 칠하고 아이라인.
아, 그치. 다 과정 알잖아요. 순서도 다 알잖아요. 그쵸?
쌍꺼풀 진짜 진하게 생긴.
원래 완전 무쌍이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했을 때가 원래 제 눈, 이게 제 눈인데 평소에 바짝 쓰면서 이렇게 라인 잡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뒷배부터 한 거예요. 절대 화장이 진해서가 아니고. 아, 눈웃음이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이렇게 러블리하게 생겼어, 나는. 약간 잔향이 다 예쁜 것 같아.
저 와이프니까.
아! 앞머리 진짜 이렇게 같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너무 신경 쓰이네.
근데 자르셨 네.
진짜?
앞머리 보니까 알때기 돋고 앞머리 자른 거 생각나요.
아, 저 그거 보고 짜.
너 거짓말 치지 마. 섀도우가 어떻게 그렇게 약간 이렇게 퍼지는 수채화처럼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런 식으로.
아, 그라데이션?
응, 그라데이션.
저는 매트한 섀도우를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매트에다가 매트를 올리면은 경계가 질 수밖에 없잖아요. 무조건. 그래서 브러쉬가 일단 진짜 선택이 중요하고 계속 그 베이스 브러쉬를 넣지 말고 둬야 돼요. 그리고 베이스 올리고 그 다음에 조금 영역에다가 이제 음영 넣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무조건 베이스를 중간 꼭 풀어줘야 돼요. 그걸 풀어주지 않으면 경계 질 수밖에 없어요.
우와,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감.
아, 아니에요.
이거랑 실물이랑 어떤 게 나아요? 실물이요. 아, 진짜. <laughs> 진짜 실물이 훨씬 나아요. 피부도 아무것도 그냥 진짜 피부에 아무것도 깐달걀. 근데 카메라에서 넉대하게 나온 거 맞죠? 이거 진짜 넉대하게 나온 거. 근데 얼굴은 이렇게. 고마워요. 얼굴 완전 V라인. 아, 진짜. 진짜.
하나, 둘, 셋.
언급해줘, 언급해줘, 커갈게. 장소는 동일한데 음식만 2차.
그런 것도 있는데 그 빵빵아, 옥자야, 영차.
땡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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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와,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해볼게요.
아연아, 민지야.
영차.
이거를 맨정신에 이렇게 하는 거. 저 처음 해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랑 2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건데 되게 영하다.
3000대부터 봤어요.
3000대?
3000? 작년 제 생일 무렵 반반에서 쿨톤 여우상, 웜톤 여우상 한 거 있잖아요. 그게 떠서 봤는데 무쌍인데 아이라인 이렇게 그리는 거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있다가 친구들이 너 이거 따라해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변에 무쌍이 많이 없거든요. 왜냐면 무쌍 애들 다 쌍수하고 이러니까.
맞아, 맞아.
제가 약간 희귀 품종이라서 다 저한테 따라해보라고 하는데 제가 사진 보여드릴까요?
맞아.
제가 진짜 이걸 따라했는데 따라했는데 판다가 따로 없는 거예요.
했다고?
사진이 있어요. 친구들이랑.
찐이다.
이런 거야. 이게 2022년 10월 20일.
와, 대박이야.
다른 사람은 해봤자 저한테는 도움이 안 돼요. 다 눈이 쌍꺼풀이 막 있고 무쌍이라고 알려줬는데 아니 안 돼요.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잔양 애들이랑 사진 찍으려고 모노맨션에 왔어요. 귀염둥이들. 으이. 당신들 너무 러블리해.
저 괜찮아요.
아! 이거 초점 왜 이래?
앞뒤 한번 바꿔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뭐 맞출까요?
약간 진아님 이렇게 하는 거.
꽃받침.
생일인 기분이야. 오케이, 골라주세요. 한 개씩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여워. 여러분, 저는 안 골라도 되니까 한 개씩 고르세요.
그럼 싸워요, 하나가. 저 먼저 고르세요. 하나 골라주세요. 이런 거 하나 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돼요.
그래요, 좋아요. <laughs> 오!
우와, 너무 예뻐.
예뻐!
생각보다 약간 초록색인데?
그러네? 근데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헉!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진짜로? 귀여워! 진짜 맛있게 나와요. 아, 물론 맛있겠지만. 대박이야. 맛있겠다.
이거 안 쓴 포크.
네. 맛있다. 맛있어. 역시 전 알바생 말 듣는 게 맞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때깔이야.
알바생 여기 있는 메뉴 드시면 돼요.
개맛있다.
맛있어.
이거 뭔가 냠냠국 같아. 우리 조그만 우산에 나연님 덕분에 갑시다, 갑시다. 조심조심. 호다닥 갑시다, 여러분. 우리 나연님 나와요. 우와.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너무 즐거웠어요. 빠이빠이. 안녕. 우리 또 봐요. 안녕.
2 hours later.
여러분, 저는 자냥이들이랑 데이트를 마치고 지금 집에 왔고요. 아, 원래는 조금 더 오래 있으려고 했는데 같이 데이트 해주신 한 자냥이 분께서 오늘 알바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대타를 해주시는 바람에 빨리 가야 한다 해서 모두 아쉽게 헤어졌거든요. 근데 정말 오늘 약간 자냥이들도 그랬으면 좋겠지만 저도 너무 꿈 같은 시간이었어요. 어쨌든 실제로 구독자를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는 게 저도 너무 처음이었어가지고 이 약속을 잡았을 때부터 저 또한 너무 긴장하고 계속 기다려왔던 시간이었는데 오늘 정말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진짜로. 그리고 오늘 자냥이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또 한 번 느낀 점은 진짜 우리 자냥이들을 언젠가 한 번씩 다 더 많이 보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었고, 하나 <laughs> 걱정되는 건 제가 너무 긴장하고 그리고 연남동에 지나다니는 사람도 너무 많으시니까 카메라를 이렇게 제대로 들기가 조금 어려웠거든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잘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 각도에서 계속 찍어가지고 막 이렇게 잘리고 이럴 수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편집을 해보고 오늘 데이트를 함께 해준 우리 민지, 나연, 혜인, 자냥이 너무 고맙고요. 저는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브이로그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